테니스 스타 샤라포바 하버드 학생이 된다고요? 어찌 된 건지 영상과 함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테니스 여제라고도 불리죠. 여자 제왕이라도 불리는 이런 마리아 샤라포바입니다.
네.
이 외모뿐만 아니라 실력으로도 인기를 많이 얻었는데 그런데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네. 네.
금지 약물을 복용했다는 이유로 이 년간 자격이 정지된 건데요. 결국 팔월에 있는 그 리우 올림픽에 출전하지 못합니다. 근데 이게 샤라포바가 최근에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인데요.
네. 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앞에서 사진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하버드 경영대학원을 이 입학을 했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때 당시에 이 그 사진과 함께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다.
네.
빨리 수업이 시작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대하는 글까지 올렸다고 합니다.
그럼 샤라포바 선수는 영, 경기를 하는 그 중간중간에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나 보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하버드 대학, 경영대학교의 경우는 이런 학업적인 것도 중요하지만요. 이 사람이 어떤 히스토리가 있고 어떤 역할을 사회적으로 해나갈 것인지에 대한 그런 부분도 체크를 하기 때문에요.
네.
아마 샤라포바의 이런 그간의 경력과 이런 것들이 다 배점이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유니세프가 어린 아이를 상대로 실험한 것 때문에 좀 논란이 되고 있는 거죠?
네, 이 불공정에 맞서자라는 캠페인의 일환으로 지난 이십팔 일 홈페이지에 올린 영상인데 저 여섯 살짜리 꼬마 아이가 아주 예쁘게 옷을 차려입고 길거리에 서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서 말도 걸고 얘기합니다. 지금 식당으로 들어갔더니 식당에서도 모르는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얼굴도 쓰다듬어주고 굉장히 예뻐해주고 있습니다.
네. 옷이 깨끗해서였겠죠?
얼굴, 얼굴도 깨끗하고요. 그래서 저렇게 관심을 보이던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저 아이를 똑같이 분장을 남루하게 하고 저렇게 거지같이 입혀서 내보냈더니 아무도 보지 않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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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식당에 들어갔더니 애들한테 관심을 기울이긴커녕 오히려 피하는 모습, 아이를 쫓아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자, 불공정. 그러니까 똑같은, 아내는 똑같은 사람인데 외모로 판단하지 말자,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지 말자는 내용을 올렸지만 저 아이가 받은 상처, 아, 내가 이렇게 저 사람들한테 되는구나라는 상처 때문에 굉장히 저 동영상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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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결국 이제 유니세프라는 아동단체도 아이를 상대로 실험했다는 것 때문에 비판의 대상이었군요. 자, 열 가지 소식 모두 정리해봤습니다.